안녕하세요. 도시손자와
시골 할머니.
<laughs> 자, 오늘은요, 할머니와 같이 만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, 그럽시다.
뭐 본인만의 레시피라도 있으신가요, 할머니?
아니, 뭐 옛날 늘 하던 대로 그렇게 할 겁니다.
네, 저도
이렇게 한 다음에 소를 넣습니다.
두 개가 찍혔어요. 저는 찍히면 안 돼서.
안구를 많이 넣죠.
어떻게 찝으시나요?
그래서 그 다음에 물로 한번 쫙 두릅니다.
여러분들, 이건 주작이 아니에요. 진짜예요. 손자가 만드는 건 안 보여줍니다. 죄송합니다.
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잘 될 겁니다.
잠시만요.
이렇게 하면 아주 작은 조그마한 게 입 안에 쏙 들어갑니다.
네. 네. 진짜 이쁘게 생겼네요. 할머니, 저 카메라 보고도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? <laughs> 저희 메인 카메라여서. <laughs>
너무 작죠?
아, 그래도 이쁘네요. 진짜 이쁜데요? 잠시만요. 여러분들 손자 것도 보여드릴게요.
네. 아, 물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할머니 저쪽 카메라를 보시면 됩니다.
네.
근데 소가 너무 많아요. 뺄게요. 손을 씻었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이렇게.
표를 꾹꾹 누른 다음에
오, 터질 것 같아요. 하나. 아우, 소가 너무 많아.
많이 넣어주세요. 한 다음에
다시 할머니 카메라로 갈게요.
가에 물로 싹 자.
오, 이쁜데요? 만두 모양이? 전 그렇게 안 만들 거예요. <laughs> 전 못 만들거든요, 그럼.
아유, 여기 물기가 좀 있네요.
괜찮아요.
소에.
튀기면 다 같은 맛이잖아요. 저는 일정한 모양만 만들어요. 할머니 군만두 아세요? 군만두?
예.
그런 모양으로 만들었거든요.
예, 그러세요.
저도 완성됐어요. 진짜 군만두 같이 생겼죠?
예, 군만두 같네요.
그 다음은 왜 이렇게 많이 뽑힐까요? 할머니 한 장 가져가시고. 잠깐만요.
카메라 조정을 좀 해드릴게요. 예, 되셨다. 아, 저런, 와, 엄청 이쁘게 잘 만드시네요, 할머니는. 역시 노하우인가요?
아니요, 그렇지도 않습니다.
아, 어떻게 하시나요?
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
한번 그 방법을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? 이 카메라 할머니.
이렇게 반달을 일단 만듭니다.
네.
반달을 갖다가 만든 다음에는 끝과 끝을 오므려주면 됩니다.
메꿔주는 건가요? 여러분.
오므려주면 됩니다.
반달 모양?
살짝.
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자, 됐죠?
어?
이렇게
진짜네요.
됐습니다. 그럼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네. 네, 할매티비 구독자 10명도 넘고요. 10명이고요. 그리고 조회수도 100회 넘는 건데 본인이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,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어쩌다 이렇게 야, 손자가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해서 지금 그냥 하던 솜씨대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.
여러분, 근데 그거 아세요? 그거 하루에 <laughs> 10회 이상 만들어가지고 계속 됐다.
<laughs>
<laughs> 저도 완성됐어요, 할머니.
아유, 예쁘네요.
항아리 모양이에요, 저는. 이쁘다.
예뻐, 예쁘고 예.
이렇게 세팅 한번 해줄게요. 할머니 한번 썸네일 한번 찍어볼게요. 그냥 그대로 있으시면 돼요. 네. 됐어요. 자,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<laughs> 할머니는 이제 그때 2화가 좀 조회수가 잘 안 나왔더라고요.
예. 아, 그렇군요.
근데 지금 어떻게 두 영상 만에 132회가 되죠? 다른 유튜버들이 구독자에 비해는 저희가 지금 되게 높은 비율인데,
아,
지금 대단한 기록이에요. 제 영상에서 100, 최고 기록이 367회 그 뒤로 없거든요.
뭐, 참, 덕분입니다.
아니죠. 할머니가 설명 잘해주셨다고 소문났어요.
아이고, 시골 할머니가 뭐 별 수 있습니까?
근데 지금 실제로 시골에 안 사시잖아요. <laughs> 그때
아이고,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시골에 살았습니다.
그거는 맞죠.
예.
저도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. 이제 그냥 제 카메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하고 할머니 말대로
그래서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, 예, 끝과 끝을 맺어줍니다.
끝과 끝을 메꿔줍니다. 여러분들 물을 좀 묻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, 예, 끝을 묻혀주세요.
묻혀드려요.
시골 할머니랑 손자랑 이렇게 있는 게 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, 가족들이.
아, 그래요.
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진짜 이뻐요. 썸네일로 한번 찍어볼게요. 하나가 더 추가됐네요. 이쁘네요. 저 다시 찍도록 할게요. 이렇게 카메라가 많은데 부끄럽진 않으신가요?
아, 뭐 카메라 있다고 또 카메라 없다고 그게 아니고 늘 해왔던 대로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게 되게 좋은 건
뭐 카메라 의식하려고 하면 옷도 좀 이쁜 거 하고 여러분들 앞에 좀 보여주기도 해야 되는데 그냥 늘 뭐 늘 있던 그대로.
인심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대본이 없어요.
아하,
저희가 대본 제작하기 위해서 이제 대본을 제작하게 되면 종이가 아깝기도 하고, 그리고 나무의 생명에 또 할머니가 되게 안 좋아하시거든요.
그쵸. 예,
나무의 생명이 되게 필요해서 그래서 저희는 대본을 만들지 않고 있고요.
그쵸, 그쵸. 예.
그리고 무엇보다 할머니는 말하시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. 저희 둘 다 O형이어서 같은 O형이죠.
하하하하. 하하.
그리고 잠도 많이 못 자는 불면증 <laughs> 둘이죠.
아, 그렇군요.
그런데 할머니가 이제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자고 했는데 할머니가 그래 해보자 라고 하셔서 이제 하는 겁니다.
아, 오영이는 참, 그게 참 좋아하시.
할머니 제가 편집하면서 봤거든요.
네.
할머니 너무 웃고 계셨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하시는데요.
<laughs>
그만 찍어두라, 삭제해보라고 하셨어요. <laughs> 진짜.
그, 뭐, 늙은 할매가 자꾸, 어, 그러는 것보다 젊은 사람들이 자꾸, 어, 어디에도 나와서 활동하고 하는 거 보면 좋잖아요.
하나 더 완성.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할머니, 네.
어, 할머니가 뭐,
할머니 리얼리티 일상을 정말 다른 분들이 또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찍고 있습니다.
아유, 그래요.
다음번에는 할머니 집 가서 뭐 찍거나 아니면 할머니에게 뭘 했다 그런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할머니 집에는 그 주변 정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. 아직까지.
그럼 일단 1탄은 여기서 끝낼 거고요.
예.
안녕. 저기다가 한번 해주세요.
안녕.
안녕.
안녕.